돌아보지 못한다면 가지 마세요. 이렇게 원합니다. 당신이 원한다면, 그렇게 원한다면 차라리 내가 갈게요. 지키지도 못한 약속 하지 말아요. 내가 무슨 바보인가요? 당신을 사랑해도 너무나 사랑해도 모든 걸 잊어줄게요. 그렇지만 당신밖에 몰랐던 나를 어떻게 살아갑니까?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이 마음은 어떡합니까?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렇지만 당신밖에 몰랐던 나를 어떻게 살아갑니까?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 이 마음은 어떡합니까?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.
당신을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 맞습니다. 가슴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없는, 예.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예. 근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면 거기에 대한 이제 충격은 어마어마하겠죠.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. 그걸 제가 지금 어떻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소담가인들이 예? 저하고 함께 이렇게 지금까지 동고동락하시면서 어려운 글을 지금까지 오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제 곁을 떠나면 제가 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숨을 쉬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. 한 분 한 분 제게는 모두 소중하신 분입니다. <laughs> 감사드려요. <laughs> 예, 못 해드려요? 빗속을 둘이서 한번, 빗속을 둘이서 한번. 예. <laughs> 예? 뭐 신청한 거 있었어? 아들 뭐 있었어? 그래, 두 개 하고 빗속을 둘이서 나가 해봤나? 그 누구 노래야? <laughs> 너도 모르지. 예? 김정호 노래? 예? 오승근이 노래예요? 왜 이렇게 헷갈려? 예. 빗속을 둘이서 어떻게 불러? 뭐 너도 모르지? 이따가 한번 틀어보고 알면 부르고 모르면 저기 가서 해야 돼. 또 경기도로 와야 돼. 또 우리 성인님이 경기도는 잘 안 오더라고. 예. 빗속을 둘이서 없대? 빗속을 둘이서가 없다는데? 그럼 빗속의 여인 아니야 혹시? 아, 그게 없대요. <laughs> 거기까지. 자, 가자. 순서대로. 하류춘몽은 진짜 어려운 노래입니다. 아, 충청도부터 하는 거야? 덕분장님 거. 와도 그만 가도 그만 방랑의 길 먼데 충청도 아줌마가 한사코 길을 먹네. 주안상 하나 놓고 마주 앉은
술이나 따르면서 따르면서 내 세월을 내 삶을 엮어보자.
<laughs> 이러면 어떻게 춤춰야 돼?
서울이고 부산이고 갈 곳은 있지만 그 수록한 사투리가 나보다 정답구나. 눈물을 흘리면서 밤을 새운 사람아, 과거를 털어놓고 털어놓고 새로운 아침길을 걸어가 보자.
<laughs> 감사합니다. 노래가.